이번 시간에는 다이소하고 DC마트 후기를 할 건데, 일단은 산 게 이만큼이고 1, 2, 3, 4, 5, 5개예요. 5개. 일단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다이소에서 2,000원이고,
음.
다이소에서 2,000원이고, 어디냐, DC마트에서는 1,600원인데, DC마트에서는 이 하드 반은 안 팔고 색깔도 중복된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 다이소에서 샀고요. 이거는 지우개 점토고 이걸로 삶아서 지우개도 만들 수 있어요. 이거는 약통이고 DC마트에서 1,500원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하나 동생 거고, 이게 이렇게 큰 통 따로 쓸 수 있고, 이게 하나씩 빠져가지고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꽤 커요. 이게 생각보다 한 1cm예요. 1cm. 정사각형. 이게 되게 튼튼하고, 너 비켜봐. 일단 두 개 샀고, 그 다음에 생모래 이거 다이소에서 2,000원 샀고, 안에는 아이씨, 이거 동생 거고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저도 원래 이거 사려고 그랬는데 제 거는 너무 고와가지고 돈가스 같은 거 할 때도 완전 이상하고 별사탕 하려도 완전 다 이상해가지고 별사탕 느낌이 안 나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투명 지퍼백 샀고, 이거 100매고요. 다이소에서 1,000원. 이거는 DIY 만들려고 샀어요. 만들어서 친구들 주려고.
너도 너는 아니, 너는 안 되지.
재호가 시끄러워. 이렇게 이만큼 생겼고, 5cm, 5cm, 4cm, 5cm, 4cm. 이거 딱 점토 넣기 딱 좋은 거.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. 제일 작은 거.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서 그냥 사왔어요. 산 거는 이 정도예요. 이거 동생이 돈을 줘가지고 제가 이거 사줬어요.
내
이만큼 조용히 해. 이만큼 사줬고, 동생이 선물 교환해가지고 이거 원래 2,000원 주기로 했는데 제가 1,000원만 받았어요. 1,500원. 그래서 500원 제가 내고, 쟤는 이거 두 개 샀고 동생은 이 세 개 샀어요. 이상으로 다이소 알레 DC마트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